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강원키즈트리엔날레2023 큐레이터 백슬기라고 합니다. 사실 어린이를 위한 전시는 국내외에 굉장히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강원 키즈 트리엔날레를 하면서는 어린이를 위한 전시를 더 나아가서 어린이에 의한 그리고 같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전시가 중심이 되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저도 진행을 하면서 굉장히 인상 깊게 다가왔던 순간인 것 같습니다. 소감이라고 말씀드리면은 제가 여기 있으면서 사실 장애가 있는 어린이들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됐었거든요. 근데 예술을 통해서는 장애와 비장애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몸으로 그리고 손으로 같이 눈으로 느끼면서 깨닫게 된 순간이었어서 저는 이게 참 일을 진행하면서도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인상이 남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저희가 이 공간을 이제 없었던 공간에서 다 벽을 새로 만들고 바닥도 새로 다듬으면서 만든 공간인데요. 일반적인 전시 공간이 아니었기 때문에 성인뿐만이 아니라 어린이들이 이 공간을 어떻게 다가가면 좋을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어린이 큐레이터단을 행사가 시작하기 전에 이 현장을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을 함께 가졌었는데요. 제가 예상하지 못했던 여기 부분은 조금 더 뭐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높이가 조정이 가능할까요? 제가 보지 못했던 시선까지 아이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사전에 점검을 할 수 있었고 그거를 보완해 나가면서 실제로 전시를 운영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됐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전시는 사실 혼자 하는 일이 아니고 다 함께 힘을 모아서 하는 일이었다라는 거를 더 어린이의 시선과 함께 좀 이야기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